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의 만들기는 최근에 가장 핫한 그 스마트폰, 바로 갤럭시 Z 플립 식스가 얼마 전에 출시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짜잔! 귀여운 미니어처 버전의 아르미 제트제트 플립 식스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만들었지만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 작지만 디테일들은 다 살린 이번 미니어처, 옆면 버튼 그리고 하단 충전 단자까지 기존 플립과 최대한 동일하게 만들어봤어요. 아, 그리고 혹시 큰 버전의 플립을 만들고 싶은 친구들이 있다면 지난번에 만들었었던 아르미 제트제트 플립 파이브도 있으니까 원하는 버전으로 만들어보기. 다양한 화면을 원하는 대로 바꿔 끼울 수도 있고 이번에는 특별하게 <laughs> 제 셀카도 담아봤습니다. 이거 진짜 귀한 거니까 다들 개인 소장해주기로 약속! 자, 그럼 너무너무 귀여운 아르미 제트제트 플립 식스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오늘의 준비물 도안, 가위, 풀테이프, 테이프, 실리콘 테이프, 코팅지, 에이포 용지입니다. 먼저 일 번 도안 위쪽 파츠들은 테이프로 양면 코팅해주시고 아래쪽 파츠들은 코팅하지 않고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박스 도안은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 뒤쪽으로 에이포 용지를 덧붙여줍니다. 코팅 작업이 다 끝났다면 가위로 모두 오려주세요. 그럼 플립폰부터 만들어 볼까요? 이번에는 따로 조립하지 않아도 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준비해봤어요. 바로 이 실리콘 테이프를 이용하는 방법. 실리콘 테이프를 본체 파츠 뒤쪽으로 붙여서 폰의 두께감을 만들어줍니다. 두 겹 정도 덧붙여주면 알맞은 두께가 돼요. 단 테이프마다 두께가 다르기 때문에 옆면 파츠 너비와 비교해가면서 조절해주세요. 튀어나온 부분은 도안에 맞춰서 잘라내줍니다. 실리콘 테이프가 없다면 택배 상자 같은 두꺼운 종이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긴 화면 도안은 반으로 접어준 뒤에 방금 만든 파츠 두 개를 접힌 선 기준으로 양쪽에 붙여주세요. 짜잔! 그럼 이렇게 접고 펼 수 있는 플립 형태가 완성되겠죠? 폰이 접히는 가운데 부분에는 이음구 파츠를 붙여줍니다. 이제 옆면을 붙여줄 건데 충전 단자 구멍이 그려져 있는 파츠가 하단, 버튼만 그려져 있는 파츠가 상단으로 오도록 붙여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플립폰은 완성입니다. 이제 박스 도안을 조립해볼게요. 먼저 도안의 선을 따라서 접어준 다음 날개 부분에 풀테이프를 칠해서 박스의 형태가 되도록 접어줍니다. 날개가 달린 나머지 도안들도 동일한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 날개가 없는 이 도안은 테이프를 사용해서 모서리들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해당 파츠 두 개를 화면과 같이 박스 안쪽에 붙여주고 중간 받침대를 그 위로 덮어주세요. 이제 만들어둔 폰까지 넣어주고 박스 뚜껑을 닫아주면 완성!
아, 여러분들 구독은 누르셨겠죠? 아직 구독 전이라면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 만들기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